어느 날 우리 반에 전학생이 들어왔다. 그녀는 눈에 띄게 예뻤기에 같은 반 남자애들 대부분은 잔뜩 들떠 있었는데,
사사키 아야라고 해. 도시에서 전학 왔어. 앞으로도 잘 부탁해.
이럴 수가. 역시 아야 맞구나. 나 야마모토 슈는 그러한 분위기에 끼지 못했다. 본인의 이름을 사사키 아야라고 소개한 저 전학생은 중학생 때까지 나랑 같이 어울려 다니던 소꿉친구다. 그것도 옆집에 살면서 나를 잘 알았던 친구였기에 나는 그녀에게 들키지 않고자 얼굴을 가려보았지만,
안녕, 난 사사키 아야야. 앞으로 잘 부탁해, 야마모토 슈.
나 아직 자기소개한 적 없는데. <laughs> 그녀는 나를 단번에 알아본 데다 심지어 내 옆자리에 앉게 되었다. 뭐야 뭐야? 사사키 너 슈랑 아는 사이야?
맞아. 얘랑 나랑 소꿉친구여서 중학교 때까지는 맨날 같이 다녔어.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아, 그럼 친했나 보네?
응. 목욕도 같이 했을 정도로 친했지.
아, 그렇고... 어? 어? 아야의 한마디에 교실 분위기가 얼어붙은 것은 말해봤자 입만 아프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순간 나는 주변 남자애들로부터 질투와 분노가 섞인 시선을 받아야 했다. 나 집을 싹 다 불태워버리는 저주를 알고 있는데. 나는 온몸의 뼈를 부러뜨리는 저주를 알고 있어. 잠깐만, 방금 그건 초등학생 때 얘기야.
물론 초등학생 때 얘기지.
아무리 그래도. 목욕을 둘이서? 아, 최악이야. 아야, 이 자식. 대체 이런 쓸데없는 소리는 왜 한 거야? 표정은 왜 또 아무렇지도 않은 거고. 아야, 너 내 과거 얘기하지 마.
뭐?
하지 말라면 하지 마. 아, 여튼 불길한 예감이 들어맞았다. 일단은 입단속을 해두었지만 아야는 내 과거를 지나치게 많이 알고 있어서 곤란하다. 그날 하루 종일 질문 공세를 받아서 녹초가 된 나는 학교가 끝나자마자 집에 가려던 참이었는데,
슈! 우리 가는 길에 좀 놀다 가지 않을래?
뻔뻔하게 말은 잘도 거네.
사과의 의미 겸해서 뭐라도 사줄게.
전학 첫날부터 예쁘다고 소문이 난 미소녀를 데리고 다니기란 쉽지 않았다. 평화롭던 나의 학교 생활이 한순간에 무너진 느낌이다. 좀 떨어져서 걸어.
에? 너 혹시 쑥스러워서 그래?
그런 거 아니거든. 그 후로 우리는 학교에서 거리가 조금 떨어져 있는 카페를 찾아갔다.
뭐? 그럼 네가 유명 아역 배우였다는 걸 아무도 모른단 말이야?
내 입으로 먼저 얘기할 만한 일도 아니잖아. 애초에 아역배우 시절에 있었던 일은 나도 그만 잊어버리고 싶어. 부연 설명을 조금 하자면 나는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티비와 영화에 출연했던 아역배우였다. 광고에 출연한 적도 여러 번 있었기에 제법 잘 나가는 편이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나는 이제 연예계로부터 완전히 발을 뺐다.
왜 연예계를 그만둔 거야? 인기도 엄청 많았으면서.
그냥 질렸으니까.
거짓말. 너 그 당시에 많이 바쁘긴 했지만 그만큼 재밌어 했잖아.
에이,
갑자기 본가에서 이 지역으로 이사를 온 것도 이상하고.
환경을 바꾸고 싶었거든. 실제로 주변 사람들한테는 들키지도 않았고. 나는 변했어.
아니, 너는 예전의 슈야. 변하지 않았어.
아니, 난 이제 그때의 내가 아니야.
그래? 알겠어. 그럼 네가 아역배우였다는 건 절대 얘기 안 할게.
내친 김에 하나만 더 부탁하자면 나랑 친한 척하지 말아줘.
그건 싫은데?
그렇게 우리는 간만에 둘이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지금 내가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는 삼촌 소유의 집이다. 삼촌은 사업가라서 현재는 해외에 살고 있다. 생활비 같은 부분도 삼촌이 부담해주고 있기에 나는 유유자적하게 혼자서 살고 있다. 뭐? 앞으로 일 년간은 여기 못 올 거라고? 연말에는 한 번쯤 가볼 생각인데 워낙 일이 바빠서 말이야. 슈는 좋겠다. 집에 여자들 마음껏 데리고 올 수 있어서. 난 그런 짓 안 해. 에이, 사람은 원래 젊은 나이일 때 자유분방하게 살아야지. 보다시피 삼촌은 종종 나를 놀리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착하고 좋은 사람이다. 우리 부모님은 이른바 기생충 같은 사람들이었다. 내가 아역배우로서 인기를 끌기 시작하자 둘 다 일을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나를 팔아먹은 것이다. 차도 외제차로 바꿨으니까 이제부터 매일 널 바래다 주마. 그 당시에 나는 적은 용돈을 받는 것만으로도 만족했지만 그 용돈마저도 대부분은 그들이 다 써버렸다. 나를 아역배우로 키운 건 결국 돈 때문이었던 것이다. 그 사실을 깨달은 건 중학교에 입학하고 아역배우를 그만두기 얼마 전의 일이었다. 나 대신에 화를 내준 사람은 삼촌이었고 그는 나를 부모로부터 분리해주었다. 어? 아야가 까똑을 보냈네.
지금 뭐해? 우리 집에서 같이 밥 먹을래?
안 먹어.
요리를 너무 많이 했더니 남아서 그런데 그거라도 갖다 줄게. 주소 가르쳐줘.
아.
실례합니다.
아니, 뭐가 이렇게 많아?
말했잖아. 요리를 너무 많이 했다고.
주소를 가르쳐준 지 삼십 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아야가 대량의 반찬통을 들고 우리 집에 찾아왔다.
나 지금 너무 배고파. 같이 먹자.
너 처음부터 이러려고 온 거지? 나랑 같이 저녁을 먹으려고 본인 것까지 싸운 모양이다. 음식을 나눠주는 건 고맙지만 이러한 전개가 될 줄은 몰랐다.
너희 집 냉장고 안이 텅텅 비었더라. 밥은 잘 챙겨 먹고 있는 거야? 오늘 학교에서도 안색이 안 좋아 보이던데 중학생 때보다 더 마른 것 같아서 걱정돼.
걱정하지 마. 난 멀쩡해.
앞으로는 내가 매일 밥 해주러 와줄까?
학교에서 이상한 소문 돌 수 있으니까 오지 마.
그럼 가끔씩 요리해주는 겸 놀러와도 되지?
안 와도 된다니까.
그나저나 맛은 어때?
어? 그야 엄청 맛있는데.
다행이다. 이거 다 내가 직접 만든 거거든.
뭐? 너희 어머니께서 해주신 게 아니고?
널 위해서 만든 건데 맛있다고 해주니까 기분 좋다.
솔직히 말하자면 나는 이 순간 아야가 귀여워 보였다. 아야는 솔직하고 정직한 성격이지만 쑥스러울 만한 얘기도 아무렇지 않게 할 때가 있어서 가끔은 당황스럽다. 저녁을 다 먹고 난 후 아야를 집 근처까지 바래다 주었다. 오늘은 고마웠어.
저녁거리 갖다 준 게?
그것도 그렇고 오늘 막 전학 왔는데 직접 요리까지 해주고.
뭘, 이 정도쯤이야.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난 지금까지 너한테 화가 나 있었어.
어? 왜?
왜냐하면 자세한 사정은 설명도 안 하고 갑자기 사라져버렸으니까. 내가 얼마나 섭섭했는지 알아?
그랬구나. 미안해.
그래도 이젠 네 얼굴을 보니까 마음이 놓여. 우연이라도 다시 만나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
그렇다니 다행이네.
응, 그러니까 우리 내일도 내일 모레도 쭉 친하게 지내자.
나야 당연히 좋지만 되도록이면 눈에 안 띄게 지내고 싶은데.
아역 배우로 활동했다는 걸 안 들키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절대 안 들키게끔 조심할 테니까 나만 믿어.
어째 영 불안하단 말이야. 아야가 전학을 온 지도 일주일이 지났다. 아야에 대한 소문은 전학 첫날보다도 더 화제가 되었다.
대박, 아야는 운동만 잘하는 게 아니라 공부도 잘하는구나. 뭐든 다 잘하는데 얼굴까지 예쁘다니 너무 완벽한 거 아니야? 이러니 남자애들이 가만두질 않지. 있지. 내 남사친이 너 소개해달라고 하더라.
역시 아야는 어딜 가도 인기가 많구나. 중학생 때도 인기가 꽤 많았었는데 그건 고등학교에 와서도 마찬가지였다. 슈! 아, 뭐, 뭐야?
아야 좀 소개해주라.
귀신이냐? 나한테 부탁하지 말고 너희가 직접 가서 말 걸어. 너 진짜 몰라서 그러냐? 고작 나 따위 사람이 다가가면 정화되어 버릴 거 아니야.
부탁이야. 적어도 같이 목욕했을 때 그 목욕의 물맛이 어땠는지만이라도 가르쳐줘.
이 자식들 제정신이 아니네. 아야가 전학을 오면서 나에게도 변화가 생겼다. 그다지 친하지 않았던 애들도 종종 나에게 말을 걸기 시작한 것이다. 그나저나 너 막상 얘기해보니까 은근 재밌다.
이번 주에 우리랑 같이 놀러 갈래?
어, 어, 음. 좋아, 그럼 나중에 연락할게.
저기, 나도 끼워주면 안 돼?
사사키 아야?
사사키 아야?
어? 웬 플레임? 편하게 아야라고 불러.
그게 안 되는 건 아닌데.
우리 같은 애들이랑 놀러 가도 괜찮겠어?
당연하지. 오히려 안 될 이유가 뭐가 있어?
그야...
그야.
얘네들 겉으로만 인싸지 알맹이는 아싸구나. 슈, 이래도 되는 거야? 나한테 묻지 마.
그럼 다 같이 놀러 가는 거다.
네 멋대로 결정하지 마. 결국 우리는 남자 셋과 아야, 다른 여자 한 명까지 더해서 다 같이 놀러 가기로 했다. 그리고 토요일 낮 시간, 나는 약속 장소로 향하던 도중에 아야랑 먼저 합류했다. 원래는 따로따로 가서 만나기로 한 건데.
아, 난 아직 여기 지리를 잘 모르는데 가는 길에 너랑 만나서 다행이야.
너 진짜 인싸구나. 그나저나.
어? 왜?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오늘은 유독 차려입고 나왔네 라고 말할까 싶었지만 그만두었다. 아야는 교복 차림도 잘 어울린다는 평이 자자하지만 사복 입을 때의 패션 센스도 좋다. 그렇게 우리는 약속 장소에 도착했는데. 뭐? 못 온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 미안. 갑자기 원인 모를 복통이 생겨서. 갑자기 웬 원인 모를 복통? 아이랑 친한 사이인 너를 하도 저주해서 그런가. 천벌 받은 거네. 참고로 다른 한 명의 남자도 똑같은 복통을 호소하면서 오지 못하게 되었다. 역시 남을 저주하면 그 재앙이 본인한테 돌아온다니까. 그로부터 잠시 후 아야가 부른 친구가 도착했는데,
미안, 미안. 늦었지. 나도 일정이 비어서 와봤어. 와, 와줘서 고마워.
처음에는 못 올 것 같다고 했던 친구도 그 친구랑 같이 따라와 나왔다. 와, 이건 진짜 운명의 장난이다. 만약 그 녀석들이 약속에 나왔으면 남자 셋 여자 셋이어서 미팅 같은 느낌으로 놀 수도 있었을 텐데 어쩐지 불쌍한 마음이 든 나는 두 손을 모아 그들의 영혼을 달래주었다. 역시 남을 저주하는 건 할 짓이 못 되는구나.
뭐? 그럼 남자애들 둘은 못 온다는 얘기야? 응, 몸이 영 안 좋다나 봐. 그렇구나. 걱정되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넷이서만 모였는데. 아, 잠깐만.
갑자기 두 여자애들이 나를 아야로부터 떼어놓았다. 왜, 왜 이래?
우리는 이쯤에서 빠져들게. 아야랑 오붓하게 놀다 와.
뭐? 왜?
슈, 그렇게 둔하면 여자애들한테 인기 없다? 아야랑 단둘이서 데이트하고 오란 얘기야. 아야는 우리한테 맨날 네 얘기만 하거든. 그러니까 오늘 한번 잘해봐.
가! 얘네들. 결국 그 두 사람은 급한 일이 생겼다며 아야랑 나를 남겨두고 가버렸다.
음, 급한 일이 있다면 어쩔 수 없지. 이젠 우리 둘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네가 나한테 동네 구경 시켜주면 되겠다.
아야가 그렇게 말했기에 나는 거절할 수가 없었다. 전학 온 첫날부터 나한테 요리를 해서 갖다 줬는데 동네 구경쯤이야. 다만 아야는 슈랑 데이트한다 라고 말하며 신난 표정으로 나를 놀려댔다.
아, 여기 되게 예쁘다. 디저트도 너무 귀여워. 하나씩 다 시켜보고 싶다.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네.
너는 이런 가게를 어떻게 알았어?
뭐 어쩌다 보니까.
설마 너 여자랑 왔었어?
뭘 그렇게 놀라? 아니야. 옛날에 아역 배우로 활동했을 때 촬영 때문에 온 적이 있었거든. 아무튼 그렇게 우리는 이곳저곳을 돌아다녔다.
아, 진짜 재밌었다. 나 이 동네 홍보대사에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이드가 아니라 홍보대사라고?
아, 근데 그러려면 먼저 연예인이 되어야겠구나.
음.
슈, 뜬금없긴 한데 이젠 진짜 이유를 말해주면 안 돼? 왜 갑자기 이사를 가버린 거야?
아야가 진지한 표정으로 물어보기에 나도 모르게 부모님 이야기가 나올 뻔했다. 하지만 아야가 알게 되면 괴로워할 걸 알기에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로부터 며칠 뒤 또 우리 집에 오게?
오늘은 네가 좋아하는 함박스테이크 해줄게.
우리는 학교가 끝나고 평소처럼 집으로 향하고 있었는데
슈, 저기 저분들.
거, 저 둘이 어떻게... 진작에 연을 끊었을 부모님이 집 앞에서 날 기다리고 있었다. 순간 삼촌이 부른 건가 싶었지만 삼촌은 아직 해외에 있었다. 슈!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야.
여긴 왜 왔어? 엄마 아빠가 왔다는 거 삼촌은 알아? 동생한테는 말 안 하고 왔지. 그렇다면 아마 떳떳한 이유가 있어서 온 건 아니겠대. 사실 그 아빠가 조만간 사업을 하나 시작할 생각이거든.
엄마도 부티크를 하나 차릴까 싶어.
그래서 말인데 우리랑 다시 한번 같이 살지 않을래?
엄마는 네가 그동안 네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
진짜 목적이 뭐야? 내가 갖고 있는 돈? 아, 아니야.
그래, 우리는 딱히 네가 모아둔 돈을 쓰려는 생각은 없어.
마치 그 둘의 속내가 훤히 비치는 듯했다. 돌아가. 난 이제 절대 당신들이랑 엮이지 않겠다고 결심했어. 삼촌이랑 서면으로 약속도 했잖아. 그까짓 종이 쪼가리가 뭐라고?
그래, 우리는 부모 자식이잖아.
애초에 네가 갑자기 연예계 활동을 그만두니까 일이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래, 맞아. 그리고 부모한테 말하는 싸가지가 그게 뭐니? 너를 아역 배우로 키워준 게 누군데 은혜도 모르고.
나는 무슨 말을 해도 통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포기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아야가 우리 부모님 앞에 나섰다.
잠시만요. 슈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는 아세요?
넌 뭐야?
이건 우리 가족 간의 문제야. 제삼자는 빠져!
아니요, 못 빠져요. 슈는 저의 소중한 소꿉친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아야, 너 갑자기 무슨...
그러니까 이 말만큼은 해야겠어요. 슈가 연예계 활동을 그만둔 이유가 당신들 때문이라는 걸 똑똑히 알겠어요. 슈는 부모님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거였는데 당신들은 슈를 전혀 생각해주지 않았나 보네요.
예.
슈는 더 이상 어린애가 아니에요. 당신들한테 복종하면서 살아야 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리고 슈의 곁에는 제가 있어요. 유명한 아역 배우였다느니 소꿉친구라느니 하는 것과 상관없이 저는 앞으로도 쭉 슈의 곁에 있을 거예요.
아야가 그렇게 말하자 화가 잔뜩 나있던 두 사람은 입을 다물었다. 아야, 고마워. 이제부턴 내가 말할게.
엄마 아빠, 미안하지만 난 이제 당신들의 꼭두각시가 아니야. 부모라고 해서 내 인생을 멋대로 휘두르지 마. 더 이상 날 찾아오지도 말고. 그러자 두 사람은 고개를 떨군 채 자리를 떠났다. 그리고 머지않아 아야도 냉정을 되찾았는데.
미안해, 슈.
미안하다니 뭐가?
나 흥분한 나머지 너한테 프로포즈 같은 말을 해버렸잖아.
<laughs> 나도 모르게 웃음이 터져나왔지만 내가 아야로부터 도움을 받은 것은 확실했다. 그동안 부모님으로부터 도망치듯이 삼촌네 집에 와서 살고 있었지만 이제야 그들을 제대로 마주할 수 있었다. 이제는 두 번 다시 엮이지 않겠지. 참고로 나는 삼촌한테 이 사실을 알리고자 전화를 걸었는데 아무래도 그들은 사업을 벌리기 위해 이곳저곳으로부터 돈을 빌렸던 모양이다. 나중에는 친척들한테도 돈을 빌리러 가서 삼촌한테까지 연락이 왔었다고. 결국 가족으로부터 돈을 빌리지 못한 그들은 최후의 수단으로 나를 찾아왔던 것이다. 뭐 어쨌든 그 아야라는 애가 도움이 되어준 건 사실이네. 엄청 착한 애인 것 같은데 잘해줘. 알아. 고마워 삼촌. 그 후로 나는 아직까지 우리 부모님이 어떻게 되었는지 모른다. 그리고 현재 아야와 나의 관계는 사귄 지 벌써 한 달째라니 축하한다. 이 부러운 자식아.
이 케이크에는 아무것도 안 넣었으니까 마음껏 먹어. 진짜 아무것도 안 넣었어.
어째 전혀 고맙지가 않네. 아야는 몰라도 나는 친구들로부터 그다지 축하받지 못하고 있는 듯하다. 그래도 뭐 아야가 선택한 남자인 걸 보면 너도 꽤 괜찮은 녀석이겠지.
아야한테 가서 우리한테도 여자 좀 소개해달라고 부탁해줘.
알았어, 알았어. 안 그럼 너 저주한다.
뭐? 눈이? 아, 내, 내 눈!
너네 이번에도 날 저주했지. 아무튼 이렇게 시끌벅적하게 지내고 있다.
슈, 오늘의 요리는 어때?
음, <laughs> 진짜 맛있어.
<laughs> 다행이다.
연애를 시작한 우리는 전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되었다. 그리고 그녀는 나의 비밀에 대해 털어놓았는데.
내가 말 안 했어도 다들 네가 유명 아역 배우였다는 걸 알고 있던데?
뭐? 진짜?
네가 그 얘기하는 걸 싫어하는 것 같아서 다들 알면서도 말을 안 했나 봐.
그동안 나는 다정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살고 있었다는 걸 깨닫고 나자 연예계 활동을 그만두고 이 동네로 이사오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